네, 안녕하세요. 코스모화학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모화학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자, 금일 코스모화학이 이상과 이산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거래량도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줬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코스모화학이 상승이 나와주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드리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일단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공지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렸었죠. 이렇게 문자를 통해 그동안 좀 보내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문자를요, 하루에 많게는 매일 삼백 명이 넘는 분들한테 좀 보내드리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 문자 비용이 어마무시하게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좀 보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텔레그램 안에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 방의 장점은요, 여러분, 한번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이런 단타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문자는 한번 보내면 또 한 번 보낼 수밖에 없죠. 문자는 이러한 좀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텔레그램은 그럴 필요가 없다. 한번 입장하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제가 이렇게 종목만 보내드리지는 않죠. 자, 이렇게 상승의 이유와 언제 매수하시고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렇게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오른쪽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구 번만 보내주시면 이 똑소리 나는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소통방은요, 현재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뭐다? 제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 구독까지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똑소리나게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코스모화학으로 돌아와서, 자, 금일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었죠? 이차전지 관련주인 포스코홀딩스가 호주 기업과 미국에서 배터리 핵심 소재인 이 리튬을 점토에서 수출하는 점토 리튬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소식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로 다시금 수급이 이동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급등을 하면서 다시금 섹터가 이차전지 관련주로 이동을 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결정적인 증거가 뭐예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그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엄청난 폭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뭐예요? 에코프로 비엠과 엄청난 관련이 있죠. 무슨 관련이 있어요? 바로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코스모화학이 에코프로 이엠과 사백이십팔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좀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과 칠십일억 규모의 이차전지 양극재 원료인 이 황산 코발트 공급 계약을 좀 체결을 했는데요. 자, 그리고 이 코스모화학은요, 이차전지 관련뿐만 아니라 무슨 섹터랑 엮어요? 바로 이 폐배터리 관련해서도 섹터가 엮인다. 즉 섹터 플러스 섹터다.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폐배터리도 엮이기 때문에 상승이 한번 나와줬다라고 하면 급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바로 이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처럼. 자, 그렇기 때문에 코스모화학은 이번이 끝이 아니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냐를 좀 보시면 되는데, 자, 현재 에코프로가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저점 대비 고점까지 백삼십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코스모화학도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왜? 코스모화학 현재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줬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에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힘을 열심히 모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한 번에 그 힘을 다 쏟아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주는 종목일수록 이 실시간적인 대응이 매우 중요해요. 왜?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줬던 종목은 떨어질 때 무섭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실시간적인 대응이 매우 중요한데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